안녕하십니까. 써니데이 연출한 이창무입니다. 이렇게 눈부신 거 처음 보는데요. 날씨도 추운데 이렇게 극장 오셔서 영화 관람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남은 기간 동안 여러분들 모두가 행복한 나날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써니데이에서 강성기 역할을 맡은 배우 강은탁입니다. 귀한 주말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화에서 따뜻한 감정을 받으셨다면 좋은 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소문이 저희 모두를 살릴 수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차영숙 역할 맡은 김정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아무튼 좋은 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 저희가 의도했던 게 따뜻한 마음, 위로의 마음 조금이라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써니데이에서 조동필 역할을 맡은 최다니엘입니다. 반갑습니다. 꽃이 빠졌다. 아니, 방금 장관에서 받은 거거든요. 네. <clears throat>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귀한 발걸음 옮기셔서 저희 영화 써니데이 관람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시는 길도 무탈히 잘 가시길 바라면서 조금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써니데이에서 하석진 역할을 맡은 배우 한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바른 청년 최다니엘 우리 배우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추운 날 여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최근 들어 잘생겼다는 소리 많이 들어서 정말 행복하네요. 이제 무대 인사를 한 100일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여러분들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저희가 무대 인사 더 길고 여러분들 한 번 더 만날 수 있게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한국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여러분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저희 간단하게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저희 그립톡하고 포스터 준비했어요. 저희 감독님부터 진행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행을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한상진입니다. 네, 마이크를 두 개를 갖고 있군요. <laughs> 네, 저에게 마이크를 주셨는데, 자, 그러면 이창무 감독님 문제부터 드리겠습니다. 저희 써니데이의 영화감독 이창무 감독님이신 건 다 아시죠? 자, 이창무 감독님의 나이를 맞추는 문제입니다. 객관식입니다. 1번, 1번, 오! 31! 정답!
그냥 드리고 싶었어요. 네. 아니, 감독님이 좋아하시네요. 31살이라고 하니까. 네. 마음은 31살입니다. 실제 나이는 49이고요. 네. <laughs> 31. 감독님 좋으시죠? 31 맞죠? 네, 좋습니다.
네, 그럼 강은탁 배우님.
네. 강은탁 배우님.
하세요.
<laughs> 네. 강은탁 배우님의 본명은 신슬기입니다. 본명이 신슬기입니다. 자, 객관식입니다. 신슬기가 몇 번에 있을까요? 자, 1번 강슬기, 2번 박슬기, 3번 이슬기. 자, 몇 번? 땡, 11번 땡. 11번 아까 전관에서 했습니다. 자, 몇 번이요? 5번. 아, 아깝다. 거의 다 왔어. 4번 신슬기 정답! 네. 네, 우리 아름다우신 아니다, 저긴데? 네. 하나 더 주세요. 네. 네, 받으시고, 저 원래 맞추신 분. 네. 자, 네. 김정화 씨가 올해 데뷔한 지 몇 년인지 맞히시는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답! 그 몇 년 됐을까요? 네. 아, 땡! 아, 아깝습니다. 네. 28년이요? 아, 네. 네. 땡입니다. 아까 첫 분이 맞추셨습니다. 25년 정답입니다.
네, 2000년도 데뷔입니다.
2000년도 데뷔 맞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근데 나이는 25살 같이밖에 안 보이죠? 네, 맞아요. 김정화 씨가 신생아 때부터 데뷔하셔가지고. <laughs> 자, 최다니엘 씨 문제 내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황당무계한 문제 같은 건 안 내고요. 네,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아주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문제를 내겠습니다. 저희 영화 써니데이 제작사는 그 도가니와 러브픽션 등을 이렇게 제작했던 삼거리 픽처스입니다. 그러면 우리 영화의 그 뭐라 그러죠? 배급사 이름은 아시는 분은 정답하고 외쳐주세요.
오,
네, 맞습니다.
와!
정답. 네, 정답은 트리플 픽처스였습니다.
오, 강기명 대표님이 너무 좋아하시겠다.
여기 계시거든요.
강경현 대표님 한번 일어나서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대표님 한번 일어나서 저희.
대표님 한번 일어나서 손 흔들어 주세요. 네, 저분이 강기영 킬픽처스고요. 저희 삼거리 픽처스 대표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자, 안녕하세요. 예, 한상진입니다. 제 문제는 빨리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숫자 두 자리입니다. 자, 11번! 정답!
네, 여러분 이벤트 재밌으시죠? 더 큰 이벤트를 위해서 제가 암호를 하나 정할게요. 제가 써니 하면은 여러분 데이 외쳐주실 수 있으세요? 네! 갈게요. 자, 써니! 네! 다시 한번 갈게요. 써니!
오늘 다니엘 배우님 생일이시거든요. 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오늘 그 포토타임, 그 포토타임. <laughs> 네, 배우님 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정말 2025년 써니데이한 날들만 가득하길 바랄게요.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laughs> 네, 그러면 자, 여러분 배우님들 여기 빨리 끝내야 되니까 대표로 최다니엘 배우님 인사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렇게 제 생일인 거를 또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돌아가시는 발걸음, 편한 발걸음 되시고, 네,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이동하시겠습니다.